8204번님, 콘서트 때 했던 랩 오케이 보고 싶어요. 진영 and 신우. 그리고 공찬 and 산들 and 바로.
아, 콘서트 때 했던 그 유닛 무대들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03 340 340.
예.
340.
우리 셋이 했던 거.
잠깐만요, 그 가사가.
자,
잠시만요. 이걸 한 번밖에 안 해가지고 저희가 가사가
자, 자,
따로따로 해요, 같이 해요.
5, 5. 자, 일단은 자, 바로 갑니다.
네?
자, 자, 038, 038.
아, 미안해요. 그 오징어밖에 기억이 안 나.
자, 오징어밖에 기억이 안 나.
자, 저희가 클라이막스를 같이 부를게요, 여러분.
네, 아, 좋아. 5.
찬이가 랩을
아, 좋아, 좋아. 예, 예. 자, 5, 5, 1.
자, let's go. 셋, 넷.
내가 나타나면 모두가 돼.
오징어.
무대 위에서 막 불가능 위선. 이제 내가 보여줄게 my swag swag.
Put your hands up in the air. 준비된 사람 오케이. I'm okay. 너 벌써 지금 가면 어떡해 어떡해. 걱정 마, 아침까지 내가 널 지킬게. 한 명도 빠짐없게.
에이.
오케이 오케이. 계속해 우리 밤새 오케이. What you wanna do, what you wanna do, hands up. What you wanna do, 위아래로 같이 튀겨. What you wanna do, what you wanna do, hands up. What you wanna do, 눈치 보지 마 그냥 즐겨.
웃지 마. 이거 진짜 real.
아이, 그거야. 응, 웃지 마. 이건 진짜 놀이 아닌 real. 내가 랩한다고 be 웃는 너희에게 보여줄게 my swag swag swag.
오!
이게 경상도 스타일 아닙니까?
경상도 스타일 아닙니까? 예. 아, 지금 이렇게 되면 신우, 진영, 자, 신진.
저희는 분위기가 완전 다르거든요.
신진 가야 돼요. 신진 가야 돼요.
아예 완전 다 분위기 다른 발라드로.
아, 좋아요. 예.
시작.
3, 2, 1, go.
내 사랑은 끝도 없는 바다 아무리 털어내도 또 그리워 그립고 그리워 여전히 그리워 그립고 그리워. 그리움은 끝도 없는 바다 아무리 덜어내도
덜어내도 맞나?
아, 산들. 엄청 크게 비웃었어요. 아, 신진 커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예.
아, 예. 아니, 근데 이게
맞을 거예요.
잘했또 잘했또.
옛 기억이기 때문에 꺼내기가 무지하게 힘듭니다.
네네네.
예. 아, 그리고 저는 이게 너무 궁금해요.
네,
예. 지금 두 개 있는데, 우리 0814번님, 공찬 하린님이에요. 연애가 필요해. 감당할 수 있겠어요? 이거 나머지 버전을 해달라고. 예.
이거
예. 한번 원조로 들어봐야죠.
들어봐야죠.
예.
이 대사가 어떤 상황이냐면요.
네.
슈퍼스타예요.
슈퍼스타.
근데 앞에 이제 저의 일일 데이트라는 팬분이 있어요.
아.
그 팬분에게 너 나 감당할 수 있겠어? 이런 의미를 이제 하는 건데.
아유, 카메라 보고. 예. 감당할 수 있겠어요? 예.
있겠어요?
오! 오!
감당 못하겠다 이거.
자.
아니요.
저 포기할게요.
아, 포기?
야, 저는 아우, 예, 힘드네요.
포기?
예.
포기, 포기?
네, 해야죠, 해야죠.
포기, 포기?
아, 이거는 저희가 한 거를 저희가 하는 건 저희.
아, 근데 신우 약간 자신감 있었어요.
그러면
자, 갑니다.
얘들아, 이런 걸 해야지. 하겠습니다.
카메라 잘 찾아요, 형.
자, 레디!
카메라 다시, 다시.
레디! 또 못 찾았어, 또 못 찾았어.
아니, 거기 아니야, 거기
거기 아니에요. 예, 여기에요. 예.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르신!
할아버지!
선생님아! 예. 자, 레디 액션!
감당할 수 있겠어요?
오!
오!
요!
다음.
바로!
바로 너더라고요?
네. 자, 카메라 찾아야 돼요, 카메라. 찾았어, 찾았어요. 예. 시간 좋아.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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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통과, 자, 레디 액션!
패스.
감당할 수 있겠어요?
감당 할 수 있겠어요? 자, 이제 진영 가야죠, 진영. 자,
어디 가야 되죠?
카메라 돼, 카메라 찾아야 돼요. 예. <laughs> 자, 갑니다.
옷 뜯어졌어.
어디 끊어졌어요?
잠시만요. 옷 찢었어.
옷 찢었네, 옷 찢었어.
비싼 건데.
비싼 거예요?
몰라요. 됐다.
아니야, 안 비싼 거야.
예. 가는 길에 벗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자.
이런 거는 그냥 툭 쳐야 됩니다.
아, 툭치게.
네. 진짜 못하게 하네.
자, 하세요.
<laughs> 하겠습니다.
자, 하세요, 하세요.
네, 알겠어요. <clears throat> 감당할 수 있겠어요?
열.
야, 이거
자, 이제 산들 가야 돼요. 예.
해봐라, 해봐라.
산들 특별히.
예, 예.
자, 뒤통수부터 이렇게 돌려주세요. 네, 공채 돌려줘요. 공채니 이렇게. 예. 경상도 사투리로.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 나 서울말로는 못 이기겠어. 저 생각해보니까.
아, 자, 경상도 스타일로. 자, 레디 액션!
감당할 수 있겠나 뭐 이런 거 하겠지.
<laughs> 답을 말해버려가지고 사실.
그거 빼고 감당할 수 있겠나, 이거 말고.
네, 기다려보십시오.
야, 늘 뭐 그렇게 하냐. 아이고, 감당할 수 있겠어? 뭐 이런 거 해, 그냥. 다른 지역으로 해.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야, 부산 사투리로 가겠습니다. 네.
이 감당할 수 있네? 이런 거 해.
<laughs> 감당할 수 있으면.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안 나왔어요. 여기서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여기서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네.
자, 레디 액션!
내 감당할 수 있나?
야, 내가 옆에서 맞췄어. 내가 옆에서 맞췄어.
옆에서 맞춰가지고.
<laughs> 감당할 수 있나?
감당할 수 있나?
공찬 도전?
숭구리당당당당.
송구리당당 약간 표절이네. 예, 감당할 수 있나? 송구리당당 숨당당.
표절이네.
마지막입니다.